오케이, 가보자. 마스터스 격전 오늘 한번 찍어보는 마인드로 지금 2연승 하면 되거든요, 여러분들. 2연승 하면은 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쯤 되면 궁금해질 그 은순이는 지금 현재 한별누나 집에 있습니다. 와! 와우! 티모 뭐야? 티모 시작부터 아주 그냥 자세 좋아.
퍼스트
나이스 샷! 티모! 아, 뭐야? 아, 미안. 아, 내 그랩을 전혀 예측을 안 했나 본데? 아, 이게 죽네? 아유, 나 너무 1.4 맞았다. 아, 핸디캡 주고 시작하는 거 아니냐고요? 그쵸? 난 딱히 할 건 없고. 저 쓰레쉬 왜 하게 되냐고요? 멋있어가지고 챔피언이. 예. 아, 까비. 아, 끊을라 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아, 천천히 급하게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, 나도. 치속 레나타가 센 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귀찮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
와, 세다. 아, 근데 교환이면은 나쁘지 않은데? 앞에 3kill? 앞에 3kill은 어쨌든간 첫판 잘 풀려야 나머지 판도 이길 수 있을 것에. 아, 그건 인정. 진짜. 야, 요 근래 근데 흐름이 첫 게임 딱 이기잖아? 그러면은 연승하는 흐름인데 첫 게임 지면은 퐁당퐁당해서 그 방송 오늘 그냥 끝나더라. 첫 게임 좀 중요하긴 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유, 마음 아픈데? 화펠 500원을 내가. 아, 예, 이거 미포가 먹었으면 좀 행복한 그림이긴 했는데 최선이긴 했어, 우리 입장에서는. 미포 이제 궁원이라서 싸우면은 기분 좋을 것 같긴 한데 싸고 쉽게 나오진 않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뭐야 이거? 아니 도른 거 아니야? 아니 저 미친 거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야 레나타 쟤 뭐야? 쟤 멘탈 나갔나 본데? <laughs> 아니 씨, 아니. 아 흐름 좋습니다. 이렇게 야 잠깐만, 야, 나 골드 안 먹을게. Good. 아 센스 좋아. 아 나 그것만. 나 영어만 먹을게. 아 충분히 밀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여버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나 드디어 나 알았어. 이기는 법을 알았어 얘들아. 이기는 법을 알았어. 너무 꿀잼이고. 이제 로밍으로도 풀어줍시다. 어디 구도 다른 데에서 풀어줄 건 없는 것 같고, 용 그냥 니달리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키아나도 잘 커가지고 사실상 시야만 먹어도 카시아빵 못하겠는데? 이거 먹어놓고. 이 정도면 그마도 갈 듯. 아, 왜 그러세요? 오케이, top 압박 느끼게 해줬고. 이러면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아야, 앙! 때리지 마세요. 가보세요.
방패가 곧 소멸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우, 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디어 가는 거냐고? 그니까 루베이야, 그런 김에 시간 연장 조금만 더 해주면 안 돼? 나 마스터 갈게. 루베이 저 친구가 저 금화 찍을 시 5월달에 금화 찍을 시 40만원 미션 걸어줬거든요. 5월 20일까지 연장해준다고? 오케이. 아 근데 5월 20일 너무 길다. 5월 15일 어때? 여러분들 아마 유튜브에는 이거 안 올라간 정보거든요. 내가 생방송에만 얘기했어가지고 유튜브에, 아니 제가 5월 15일까지 금화 못 찍으면은 그 벌칙으로 머리 붙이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일주일 동안 그 붙임머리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저 이제 붙임머리 하기 싫거든요. 진짜 이악 물고 한번 튀어 올릴 겁니다. 21일 날에 가자고? 그게 왜 그렇게 돼?
학살 중입니다.
내가 먹을게. 도망가봐! 바로 끊어버리기! 새끼! 바로 잡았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랜턴 Adiós.
트리플 마무리.
난 올라갈 인재야. 이게 뭐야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얘네 뭐 자석이야?
적을 처치.
야, 얘네 왜 이렇게 잘 끌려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얘네 뭐 자석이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적을 처치.
어어어어, 카시토. 카시토 이 새끼야. 잘 먹었어요. 욕 먹자, 욕. 욕 싹 먹고 그냥 비벼주면 될 것 같은데? 욕 먹던가 아니면 뭐 싸움 잘 비벼주나 아무거나. 야, 이거 온다, 온다, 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
잘 먹고 갑니다. 아, 근데 야, 너무 그건데? 메탈 나갔는데? 이제 나서 깔끔. 아, 미포 칭찬 듣고 갔어야 했는데 미포 지금 나 칭찬해 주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, 아, 저걸 못 들었어. 제일 중요할. 너무 좋았습니다. 오케이, 이제 한 판 이기면은 또 승격전이네요. 오케이, 마스 승격전 25트. 이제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. 25트인 거고 이번에 마스 승격전을 달성하잖아요. 그러니까 마스 승격전 찍잖아. 그럼 26트인 겁니다. 이제 한번 26트를 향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.